둥근 얼굴형에는 머리 길이가 중요합니다. 둥글기 때문에 머리 길이를 잘 맞춰주면 둥근 얼굴형을 계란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커트를 할 때 목 길이와 어깨 라인의 중간 지점에 맞게 해야 둥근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어요. 얼굴이 둥글고 통통하신 분들이 긴 머리에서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은데 어울릴까? 고민하고 있어요. 한번 자르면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둥근 얼굴형이 어떻게 하면 잘 어울릴 수 있는지 포인트만 알면 단발머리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개꿀팁 진유비입니다. 볼살이 있고 둥근 얼굴형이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단발머리는 계란형, 긴 얼굴형에 어울리는 거 아닌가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둥근 얼굴형에 더 잘 어울리는 사실 아시나요? 둥근 얼굴형이신 분들 중 곱슬머리, 염색 모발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상한 머리도 잘라낼 겸 지겨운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싶어서 단발머리를 하고 싶은데 나는 어떤 단발머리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죠. 둥근 얼굴형에는 머리 길이가 중요합니다. 둥글기 때문에 머리 길이를 잘 맞춰주면 둥근 얼굴형을 계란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커트를 할 때 목 길이와 어깨 라인의 중간 지점에 맞게 해야 둥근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어요. 너무 턱선에 맞추게 되면 얼굴이 더 둥글게 보이고 커 보일 수가 있어서 둥근 얼굴형이라면 턱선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중단발 머리도 머리 길이가 길게 되면 얼굴이 더 둥글게 보이게 돼서 꼭 어깨 라인과 목선 중간 지점에 맞춰서 단발을 자르는 게 둥근 얼굴을 계란형으로 갸름하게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면, 앞머리가 없으신 분들은 앞머리를 만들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 특히 이마가 넓은 분들이 앞머리를 내릴 수 있다면 시스루뱅 앞머리, 커튼뱅 앞머리를 해서 얼굴을 더 작고 이마가 좁아 보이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마를 내릴 수 없다면 앞머리를 넘길 수 있는 사이드뱅 앞머리를 해서 넓은 이마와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면 훨씬 더 얼굴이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곱슬머리거나 웨이브가 없는 생머리는 단발머리를 할 때 펌을 함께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발머리를 잘라도 둥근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건 볼륨감을 어떻게 만들어 주냐에 따라 얼굴형이 바뀌는데요. 특히 머리숱이 없는 둥근형이라면 S컬과 윗볼륨을 함께 살려줘서 얼굴이 계란형으로 될 수 있도록 볼륨감을 만들어서 웨이브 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볼륨감을 만들 때 윗볼륨감이 중요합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길어 보일 수 있도록 윗볼륨을 살려주는 웨이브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곱슬머리라면 얼굴이 둥글기 때문에 바디펌이나 C컬펌으로 얼굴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좋고, 곱슬머리에 숱이 많다면 볼륨 매직으로 머리카락을 차분하게 해주는 게 얼굴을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사람마다 모발에 따라 조금은 다를 수 있어서 더 자세한 부분은 머리를 하기 전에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릴 테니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단발머리 펌 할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일반 펌과 열펌의 차이가 뭘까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바로 펌의 유지력과 탄력, 자연스러운 웨이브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펌은 머리 손상도가 적지만 웨이브의 탄력과 굵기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유지력도 짧습니다. 또 샴푸 횟수에 따라 머리가 빨리 풀리기도 합니다. 반대로 열펌은 손상도가 일반 펌보다는 높지만 웨이브 탄력, 자연스러운 굵기, 유지력도 오래가고 일 년에 한 번, 많아야 두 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반 펌과 다르게 반영구적인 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펌보다 가격은 비싸도 횟수를 따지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머리 손상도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펌을 할 때 꼭 클리닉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클리닉 자체는 펌을 할 때 머릿결이 와! 좋아졌어! 라는 것보다 다음번에 펌을 할 때나 염색을 할 때 최대한 머릿결이 상하지 않게 해서 몇 번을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한 머리에 펌할 수 없듯이 머리가 최대한 손상도가 적으면 다음에 펌이나 염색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펌을 할 때 클리닉을 하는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머릿결이 좋아야 얼굴도 예뻐 보인다는 사실 알고 있으시죠? 그래서 머릿결이 중요하기 때문에 클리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외로 많은 여자분들이 모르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많은 남자분들이 긴 생머리의 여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반대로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는 여자분들을 좋아하는 남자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단발머리의 매력은 지적이고 귀엽고 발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남자들이 좋아하는 헤어스타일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통계적으로 단발머리를 좋아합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둥근 얼굴형에 어울리는 단발머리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헤어스타일, 단발머리인 건 모르셨죠? 둥근 얼굴형에 맞는 단발머리를 찾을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예쁘고 멋져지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